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북한 관련 소식과 함께 주요 이슈를 분석해드리는 통일로 가는 길입니다. 북한의 도발 징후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북한은 신형 고출력 미사일 엔진을 시험하는 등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을 완료하겠다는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의 호언장담을 조만간 행동에 옮길 태세입니다. 도발 결정은 이미 내려졌으며 남은 것은 택일뿐이라는 관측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북한의 6차 핵실험이 임박했다는 징후도 상업위성 등을 통해 지속 파악되고 있어서 단기간 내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도발을 함께 감행할 수도 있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은 전통적으로 핵미사일 기술이 일정 수준 이상 올랐다고 판단될 때 전략적 도발을 감행해왔습니다. 도발 일자는 주민 결속을 위해 김일성, 김정일 생일 등 주요 기념일을 앞두고 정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울러 미국의 대북 정책과 미중 관계 추이, 남한 정세 등을 함께 지켜보면서 도발 효과를 극대화할 타이밍을 노렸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북한의 핵실험 또는 미사일 발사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점은 4월 15일인 김일성 생일 105주년입니다. 북한이 중시하는 정주년, 즉 0 또는 5로 꺾어지는 해여서 축포 성격의 도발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도발이 없더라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열흘 뒤인 4월 25일이 북한군 창건 85주년입니다. 4월 11일에는 북한 최고인민회의 13기 5차 회의가 열립니다. 국방위원회 폐지와 국무위원회 신설 등 주요 사항이 결정된 지난 해와는 달리 올해는 굵직한 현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최고인민회의를 앞두고 핵실험, 미사일 발사 기술 성과를 북한 주민들에게 대대적으로 홍보할 계기는 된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외부 변수 중에는 4월 6일에서 7일경으로 예정된 미중 정상회담이 가장 주목됩니다. 회담 이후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정책의 윤곽을 드러내고 그 흐름 속에서 대북정책도 가닥이 잡힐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는 미중 회담 결과가 자신들에게 유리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전략적 도발로 판 흔들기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김동혁 경남대 극동문제연구소 교수는 미중 정상회담과 최고인민회의, 김일성 생일을 고려하면 4월 8일에서 10일 또는 12일에서 14일 정도에 도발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했습니다. 가장 유력한 날짜는 8일에서 9일쯤으로 본다며 북한은 내부적으로 도발을 감행하기로 결정해놓고 택일만 남겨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도발 종류는 핵실험보다는 ICBM 발사일 것이라는 관측이 조금 더 우세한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지난해 수소탄 시험과 핵탄두 폭발 시험까지 마쳤다고 공언한 바 있기 때문에 기술적 측면에선 다시 실시할 필요가 있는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에 반해 ICBM은 김 위원장 스스로가 신년사에서 마감 단계라고 밝히는 등 발사 의지를 대내외에 여러 차례 드러내놓은 상태입니다. 물론 최근 북한이 5차례 핵실험을 실시했던 풍계리 지역에서 또다시 핵실험을 준비하는 동향이 미국의 상업위성 등에 포착되고 있어서 전격적으로 핵실험을 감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유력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북한이 향후 한 달 이내에 미사일 발사 또는 핵실험을 할 가능성이 50%에 달하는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통일로 가는 길, 지한샘입니다.
북한이 4월 중 핵실험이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등 초대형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이 지속 제기되고 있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징후들도 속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정말 이러한 도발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북한 정권은 아마도 미국에서 이제 어쩔 수 없으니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조성되기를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와는 정반대입니다. 미국 행정부와 의회, 학계에서는 북한과의 대화나 협상을 주장하는 얘기는 전혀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고 초강력 제재는 물론이거니와 아예 북한 정권 교체를 전략 목표로 삼아야 한다는 강경한 목소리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의 추가 대형 도발이 미국의 대북 정책에 미치는 영향은 불보듯이 분명하겠죠. 북한 정권은 자신들의 기대와는 달리 정권의 명줄을 스스로 재촉하는 행동을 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통일로 가는 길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